한 주간 동안 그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전 세계가 요동을 치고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전쟁이 속히 종식되고 또 세계적으로 평화가 좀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IT도 저희가 14년째 다니고 있는데 지난주에 탁 선교사님 그러시더라고요. 그동안에 겪었던 것 중 가장 최악이라고. 지금 뭐 공단 앞에까지 이제 왜냐하면 기냥 데모를 하고 또 공단은 공단대로 또 임금 인상 데모를 하고요. 그리고 갱단은 이제 드론까지 이용을 해서 점령지를 확장하면서 그 경찰과의 전투를 하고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저대로 그 우크라이나 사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도 IT가 지금 눈에 밟혀서 3월 중순에 갈 계획을 하고 그 비행기 표도 예매를 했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동안에는 공항 앞에서부터 저희 센터까지 들어가는 정도에는 안전이 보장되었는데 지금은 그것조차도 보장이 안 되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저 세계 각지에 우리가 마음을 두고 기도하게 하신 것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성경을 읽다가 보면 사람마다 마음에 와닿는 부분들이 있어요. 따로 있습니다. 그게 조금씩 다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어떤 때 이렇게 1년 1독을 하고 뭐 권사님이나 집사님 이렇게 다들 그 마음에 닿는 구절을 올릴 때 보면 각자 다른 구절들을 마음에 드는 것을 보게 되기도 하고요. 또는 나도 동그라미를 쳐놓고서는 그거를 이렇게 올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앞에서 먼저 올리셔갖고 아니 이런 때도 있습니다. 성경은 여러 모양으로 받아들이거나 해석하고 적용하게 되는데요. 어떤 본문들은 사람마다 다양한 해석보다는 모든 이들을 향해서 분명히 한 가지 메시지를 품고 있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누구는 전체를 선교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성경을 전체를 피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나름대로 또 관심 두는 분야로 여러 가지 교리나 이런 것들에 비추어서 성경을 해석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역시 특별한 해석이 없이 다가오는 아주 일반적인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받아들여지고 그리고 이해가 가는데 그러니까 평범한 것 같지만 굉장히 특별한 그런 본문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함께 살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일을 마치시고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것을 아셔요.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피 흘릴 것을 아신 것이죠. 그리고 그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하신 것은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입니다. 사랑이에요. 여러분, 사랑처럼 빛나고 아름다운 단어는 사실은 없습니다. 사랑 때문에 사람들이 죽고 살고 하거든요. 그리고 사랑은 관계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사랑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죽고 피 흘리고 상처받기도 하고 그런 사랑은 사실은 하나님의 속성이고 근본적인 속성이고 사람이 함께 살아가고 함께 존재하는 이유고 또 근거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없어져도 마지막에 남을 것이 사랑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에게 우리의 사랑은 유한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에는 한계가 좀 있습니다. 영원할 것 같고 죽음도 이길 것 같고 한계가 없을 것 같지만, 물론 100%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죽음을 뛰어넘고 조건을 뛰어넘는 사랑이 엄청나게 넘치도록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라고 하고 싶지만 사랑에 어쩔 수 없는 조건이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랑은 반드시 대상이 있거든요. 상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상대에 따라서 사랑은 영원하기도 하고 때로는 잠시 잠깐의 추억거리로 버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의 사랑의 배경에는 무한하지 않은 조건들이 갖춰지고 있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가 사람이 멋있게 생겨서 돈이 많아서 지위가 높아서 또는 예뻐서 어려서 우린 사랑하거든요. 그런데 환경이 바뀌고 처지가 바뀌면 때로 사랑은 변해요. 그래서 사랑해서 영원히 함께하기로 약속했지만 그런 약속이 순식간에 연기처럼 사라지고 계산서만 남아서 헤어지는 일이 너무나 많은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애들이 이쁘면 사랑하잖아요. 애가 착해서 사랑하지만 지금 나연이, 이연이, 우주 이런 애들 보면 어른들이 그냥 어쩔 줄 모르게 예뻐하잖아요. 근데 조금 커보세요. 다 갑니다. 이제 그런 세월. 이 왼수, 이 왼수 덩어리 이런 날이 분명히 오거든요.
뭐 다 그랬죠. 다 예뻤어요. 다 정말 이 아이는 천사야. 뭐 하늘에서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 승은이 보면서 하나님이 실수로 내려보낸 천사라고 막 이러고 그랬는데, 아이고 천사가 그러면 뭐 천당 가기 싫어요. 그런데 물론 그래도 가족이니까 다 커서 뻣뻣하고 그래도 사랑하지만 지금 그 아기의 모습이 갖고 있는 조건과 좀 달라지죠. 가족이 있어서 사랑이 멈추지 않지만 늘 같지는 않은 거거든요. 그런데 피가 나눠지지 않은 전혀 모르는 상대인 상대와 사랑해서 결혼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망해서 이혼하기도 하고 조건이 엄청 좋아서 만났는데 조건이 달라져서 헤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걸 그 순간에는 사랑이라고 이름 부르지만 길게 볼 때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의 사랑은 조건에 따라 멈추기도 하고 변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런 것은 사랑이 아니다라고 하지만 끝까지 이어지지 않아도 그래서 사람이 품은 사랑에 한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제 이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적을 이루는 것으로 마무리하시고 다 정리하는 마당에 오늘 성경이 요한이 그렇게 기록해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13장 1절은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사역 전체의 서론입니다. 요 1절이 서론이에요. 그 중에 특별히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이 하반절의 이 말씀을 살피려면 두 가지를 해석해야 되거든요. 먼저는 자기 사람이 누구인가, 두 번째로는 끝까지란 어디까지인가를 해석해야 됩니다. 자기 사람에 관해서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자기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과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 앉아있는 제자들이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입니다. 그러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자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를 찾아봐야 돼요. 예수님 앞에 지금 12제자가 앉아 있거든요. 그 중에 예수님을 앞으로 세 번이나 부인할 다혈질의 베드로도 있습니다. 자기들이 예수님이 영광 받으실 때 자기들이 예수님의 우편과 오른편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했던 세베대의 아들 요한과 야고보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잠시 후면 어둠 속으로 나가서 예수님을 제사장 무리에게 넘겨줄 가룟 유다도 있었어요. 그들이 모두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자기 사람들이에요.
무슨 커다란 학식이 있거나 가문이 좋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당시 민족 반역자 취급을 받았던 세리 출신의 마태도 있습니다. 부자도 아니에요. 대부분의 제자는 당시 가난한 어부 출신이기도 했습니다. 성경은 이렇듯 세상적으로 이야기하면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자기 사람들로 표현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에는 조건과 배경이 지워져 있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한 자기 사람의 실체가 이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예배의 자리에 수많은 교회의 예배에 나와 앉아있는 오늘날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성도들도 예수님의 제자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예배 드린다고 주일마다 예배당 문턱을 밟지만 진정한 예배자, 예수님의 제자, 여기에 의문부호가 반드시 붙어요. 코로나 2년을 지나면서 교회는 역사적 패러다임의 변화를 강제로 겪었습니다. 교회는 모여야 하거든요. 모임이 없는 교회는 이미 그 기능의 대부분을 상실한 겁니다. 예배도 모여서 드리는 것이고 교육도 모이는 것이고 당연히 친교라고 부르는 교제가 모여서 해야 하는 것이고 거기에 교회가 지상 목표로 삼고 있는 선교나 전도, 구제도 실은 모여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이기 어려운 시간 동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실제로 예배의 공공성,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 마음을 다하는 그런 자세들이 희미해지기도 했거든요. 우리가 그래도 이렇게 모인다 그러면 옷이라도 입고 세수라도 하고 나오는데 줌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파자마 입고 그냥 앉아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하는 그런 희미한 예배 정신에 대한 희미한 그런 자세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모이지 못하는 데서 오는 가장 큰 문제는 사랑이 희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사람은 몸이 멀어지면 반드시 마음이 멀어집니다. 우리는 한국에 나간 분이 있는데 죽고 못 살고 해서 정말 우리 떨어져 있어도 서로 연락 맨날 하고 하자 그러다가 처음에 한 2주는 그렇게 해요. 한 달 가면 일주일에 한 번 연락하고 두 달 가면 석 달에 한 번 연락하고 이런 식으로 바뀌어갑니다. 그러다 잊어버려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는데 교회는 모여야 되는데 모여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것이 희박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 우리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도 했어요. 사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 당시의 그 제자들보다 배운 것도 더 많고 가진 것도 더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과 다를 바 없이 죄와 연약한 믿음 가운데 허덕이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대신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 사랑이 얼마나 웃기는 사랑인지 몰라요. 얼마나 가볍게 흔들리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서로 모이지 못하니까 격려도 잘 안 되고 믿음도 쉽게 흔들리기도 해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겪는 어려움이기도 합니다. 모여야 교제하고 사랑하고 격려를 나눌 수 있는데 그게 어려워졌어요. 사실 이렇게 꾸준히 온오프라인으로 여러분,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서 만나는 것 여러분도 대단한 거예요. 정말. 정말 잘하셨습니다. 잘하고 계시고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할 때마다 자기 사람의 마음이 좀 찔려야 합니다. 저도 마음이 찔려요, 늘. 오늘 성경은 저를 가르쳐서 예수님의 자기 사람에 넣고 있어요. 오늘 성경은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가르쳐서 예수님의 자기 사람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사실 베드로처럼 걸핏하면 예수님의 뜻에 반하는 소리를 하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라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자기 형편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나 팔아먹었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어느 분 이롬이라는 그 영양식 뭐 이런 거 파는 회사에 계신 분이 있는데 그분하고 뭐 얘기를 하다가 저더러 자기는 목양클럽이라는 게 있어서 목사님들은 반값에 준대요. 뭐를 그 자기네 제품을. 그래서 제가 그걸 왜? 그래서 아니 왜 목사라고 특별한 대우를 받느냐고요. 어디 다니면서. 그건 아니지. 그랬더니 조금 아니야. 잠깐 당황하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 팔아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고 사는지 사실은 모릅니다.
한국은 그렇지 않지만 미국은 여전히 교회에서 발행한, 교회에서 만들어준 그 세례증명서를 신분증의 하나로 인정을 하는 정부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작은 공동체가 아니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경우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게다가 조금 믿었다고 하면 자기 주장이 생겨서 교회가 자기 뜻을 따라 주어야 한다고 굳게 믿기도 합니다. 성경을 그럴듯하게 해석해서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길이 진리인 듯 주장하기도 해요. 누가요? 목사가 그래요. 그리고 성도도 그럽니다. 우리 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자기 사람에 우리도 들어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12제자가 훌륭해서 만인의 존경을 받는 인물들이어서 12제자가 된 것이 아니고 우리도 세상이 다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 사람이라고 하신 거예요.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그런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죄에 찌들고 불순종의 대표인 우리를, 자기 멋대로 믿는 우리를, 바람만 불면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우리를 부르셔서 여전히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셔요. 여러분, 조금이라도 정말 사랑한다면 조금만 사랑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진실로 사랑한다면, 아, 난 그냥 쟤 조금만 사랑할래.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진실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정말 끝까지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후에 있는 2절에서 이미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려는 마귀의 생각을 그 마음속에 넣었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빼고 세 번 부인할 베드로를 빼고 그렇게 조건적이고 선택적인 사랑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시고 만찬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셔요. 당시로 이야기하면 발을 씻기는 것은 천한 노예의 일이었습니다. 종들에게조차 수치스러운 일이기도 했어요.
그러나 집에 들어와서 발을 씻는다는 것, 때로는 발 씻을 물을 주고 손님이 직접 발을 씻게 하기도 했어요. 발을 씻기거나 발을 씻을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것은 당시에는 당신을 마음을 열어서 환대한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넘어서 당신이 나와 함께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까지 포함했었어요. 여러분, 누가복음에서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청해서 음식을 같이 먹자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앉아 계신데 동네 어떤 이유에서인지 죄인이라고 불리우던 여자가 있었어요. 그 여자가 예수님께 향유가 담긴 옥합을 가지고 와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발랐습니다. 시몬이 속으로 이 죄인인 여자가 뭐 하는 거지라고 중얼거렸어요. 그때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큰 빚을 진 사람과 적은 빚을 진 사람 두 사람이 다 빚을 없애주면 누가 더 그 사람을 사랑하겠느냐 묻습니다. 시몬이 대답했죠. 당연히 더 많은 빚을 없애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지적하셔요. 누가복음 7장 44절 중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았다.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께 음식을 먹자고 했지만 발 닦을 물도 드리지 않았다는 것은 바로 당신을 환대할 마음이 내게는 없소. 밥은 같이 먹지만 당신은 우리 가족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덧붙이시죠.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것은 그가 많이 사랑하였기 때문이다. 죄인인 여자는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용서받았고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용서하고 발을 씻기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에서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남의 발을 씻겨주어야 한다고 하셨어요. 섬김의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서로 섬기라는 말씀입니다. 발을 씻겨주신 것은 바닥까지 내려가서 사랑으로 섬겨주신 섬김의 표준이었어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발을 씻겨주듯이 그 마음으로 서로를 끝까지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서로를 늘 환대하고 늘 베풀어 주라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와 가족이, 성도와 성도가, 이웃이 그러한 섬김을 서로에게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세족식 해보셨나요?
제가 전에 목회를 할 때 매년 성목요일마다, 고난주간에 성목요일마다 세족식을 했었어요. 집에서 한번 남편의 발을, 아내의 발을 한번 닦아줘 보시기 바랍니다. 해보세요. 아이의 발을 닦아주면서 그 발의 수고를 위로해줘 보세요. 사순절이 지나가고 고난주간에 혹시 기회가 되시면 제가 한번 말씀도 드리겠지만 여러분 가족의 발을 한번 닦아줘 보세요. 그것으로서 나의 섬김을 드러내 보세요. 성령께서 우리를 만져주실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씀은 목숨을 다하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씀은 아낌없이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조금만 사랑하지 않으셨어요. 자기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조금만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도 씻겨주셨어요. 저는 가끔 상상을 해봐요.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실 때 예수님은 어떠셨을까? 그를 불쌍히 여기셨을까요? 그냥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그냥 그러셨을까요? 저 같으면 정말 미운 마음으로 닦아줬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도 사랑하셨어요. 가룟 유다의 발도 정성껏 닦아주셨을 것입니다. 저는 믿어요. 왜요? 오늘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걸 보면 분명히 그러셨을 거예요. 가룟 유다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오늘 저를 사랑하고 계셔요. 사랑하셨기 때문에 발을 씻기시고 섬김의 본을 보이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순순히 체포에 응하시고, 그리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고난을 담당하셨어요. 십자가 고난을. 자기 사람인 나 때문에, 자기 사람인 여러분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렇게 하셨어요. 자기 사람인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기 위해서 끝까지 사랑하셔서 발을 닦고 체포되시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죽기까지. 그리고 아낌없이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잊지 마세요.
제가 성경의 여러 구절들을 레마의 말씀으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그렇게 묵상하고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성경 구절들이 있지만 평생을 제 마음속에서 처음 이 구절을 만나고 놓지 못한 구절이 이 구절이에요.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를 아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오늘 본문을 여러분의 평생 동행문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허접하기 그지없는 인생을 목숨을 버려가면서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의 대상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여전히 변함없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그 사랑이 그치지 않게 멈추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예수님께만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잠시 흔들리고 멀어져 있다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멈추었던 사랑을 다시 시작하세요. 우리가 머리를 빳빳하게 쳐들고 내 생각, 내 경험, 내 뜻을 고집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내려놓으면, 내 생각을 버리면, 나를 낮추면 사랑을 멈추지 않을 수 있어요. 끝까지 하는 사랑은 자신을 버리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여러분의 사랑이 멈추지 않는 끝까지 하는 사랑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듯이 우리의 사랑도 끝까지 이루어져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변함없는 사랑 가운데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시겠지만 우리는 죄에서 여전히 헤매고 있습니다. 하나님 잘 아시겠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인색하고 하나님 우리는 겉으로 말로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앞에 다시 한번 우리를 내려놓기 원합니다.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끝까지 그 사랑 안에만 머물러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말씀 가운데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